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육백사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업무분장이라는 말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가 뭐 회사에 다닌다든지 이럴 때 어떤 조직 생활할 때 이런 게 있습니다. 정부 행정부처라든지 뭐 각 조직에도 이런 것이 있습니다. 업무는 뭐 우리가 일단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업무 일하는 것이다. 분장은 이제 업무분장, 나누어서 이렇게 업무를 나누어서 처리한다, 그런 뜻이 되겠죠. 네, 분장을 한자로 어떻게 쓰느냐 보겠습니다. 네, 분장은 나누을 분, 예, 나누을이다, 나누을 분이다. 그리고 장은 손바닥이다. 아, 나누어서 손바닥으로 뭐 어떻게 한다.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손바닥은 이 손바닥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일을 처리한다는 뜻도 있어요. 우리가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손바닥을 쓰지 않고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할 때는 손등으로만 일할 수도 없습니다. 무조건 손바닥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일을 처리한다. 자, 나눈다 하는 것은 여덟 팔의 칼도입니다. 여덟 팔이 단독으로 쓰이면 여덟이란 뜻이지만 다른 글자와 합치면 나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칼로 나눈다는 뜻이에요. 여덟 개의 칼이 아닙니다. 그렇죠? 자, 손바닥장은 오히려 상, 손수예요. 사실은 발음도 이것이 변했습니다만 여기에서 온 것이다. 이것은 좀 평평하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글자 자체가 상당히 중요한 글자인데, 어, 이것을 우리가 좀 전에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상당히 중요하다. 우선에 여기에서는 평평하다. 그리고 손이다. 손에 있어서 손을 펴면 평평하지 않습니까? 이것이다. 그래서 손바닥 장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상자가 다른 글자와 합칠 때는 좀 이렇게 어, 좀 납작하게 된다. 예, 글자의 모양을 위해서 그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업무 분장을 보면 우선의 분장이란 말을 보면 사물을 나누어 맡아 처리한다. 사물을 나누어, 나누어 놓은 뿐이죠. 맡아 처리한다는 것이 장이에요. 장의 뜻이 거기에 있다. 예, 분장. 그래서 업무 분장이라는 것은 업무를 체계적인 기준으로 분류하여, 예, 그렇죠. 그리고 직원들에게 할당하는 것이다. 뭐 할당하면 일을 해야 되겠죠. 처리한다는 뜻이 어, 숨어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분장을 우선 한자로 뭐 아는 것이 중요하냐, 중요하지 않느냐, 한자로 알아야 되겠죠. 우리가 한자를 공부함으로 그냥 손바닥 장이 아니면 뭐라고 해석을 하겠습니까? 그냥 이걸 뭐 한자를 모른다면 업무는 막 일단은 막 한자를 모르더라도 업무 업무 하는데 분장은 뭐냐? 뭐 화장을 하는 거냐? 뭐 글자를 모르면 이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설령 손바닥 장을 안다고 하더라도 손을, 손바닥을 나누었냐? 일을 처리한다라는 그런 뜻이 장에 있다는 것까지 알아야 이 낱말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한자 낱말은 전부 그렇습니다. 네. 자, 업무를 분장하기 위해서는 인사이동이 있습니다. 어떤 조직이든지, 그렇죠. 인사, 이렇게 사람이 인사합니다 할 때도 이걸 씁니다. 그리고 사람이 일이다. 어쨌든, 어, 인력과 관련된 일을 인사를 한다. 이제 움직인다. 조직, 그 업무 분장에 따라서 그걸 이동을 시키죠. 이때는 다른 이자를 씁니다. 이것은 옮길 이자예요. 옮길 이자. 옮길 이자 쓰면 안 된다. 옴, 오, 사람이 옮기지 않느냐? 아, 그것이 아니다. 다른 곳으로 옮긴다. 그렇죠. 그냥 옮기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인사이동을 할 때는 이 이자를 쓴다. 이 이자를 쓰면 어, 틀린다. 이렇게 되겠죠. 네.
이런 것은 어떤 공무원 시험이라도 좀 나와, 나올 수 있을 만한, 뭐 나왔겠죠. 네. 제가 내면 내, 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손바닥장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손바닥이라는 뜻이 있어요. 두 번째, 이 분장에서 얘기했듯이 일을 처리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손바닥이 필요한 거죠. 네, 그래서 손바닥이라는 뜻은 무엇을 장악한다. 손바닥으로 꽉 잡는다 하든지 꽉 누른다든지. 네. 그래서 어, 장악이다. 장중, 손바닥 안이라는 뜻이죠. 내 손 안에 있어이다, 그런 것이죠. 내, 나의 장중에 있다. 수중이라고 합니다. 내 수중에 있다. 손 안, 내 손 안에 있다. 그런 뜻이죠. 합장이다. 합은 합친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손바닥을 이렇게 손바닥을 합친다. 이제 우리가 절에 가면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합장을 한다. 그렇죠? 손바닥을 합친다. 그리고 장갑이다 할 때도 손바닥 장이에요. 이거는 제가 다음에 한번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손바닥이 있으면 손등은 한자로 뭐라 하느냐? 네, 손, 손등은 한자로 어, 달리 나타나는 글자는 잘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갑이란 글자가 어, 손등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표현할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제가 사전을 보니 어, 손숫자에 등배자예요. 손등이다. 그래서 손등을 나타내는 한자 낱말로 사전에 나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분장은 어, 일을 처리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보면 또 이 장자를 써서 처리한다고 할 때 차장이라고 했습니다. 옛날에는 버스에도 차장이 있었죠. 요즘은 뭐 기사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돈도 이렇게 뭐 찍찍 찍고 또 돈통에 넣는데, 예전에는 어 차장 없어진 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딱 두드려야 오래 해야 이제 차가 가지요. 그분이 이제 어 차장이다. 그런 분이 왜 장이냐? 손바닥으로 이렇게 두드려서 장이냐? 그것은 아니다. 그냥 차에 관한 어, 차의 승하차 또 여러 가지 요금을 받고 이런 것을 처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차장이라 한다. 그리고 요즘은 이제 어, 열차라든지, 그렇죠? 뭐 그런 데서는 또 어, 차장 어, 있습니다. 그때는 아, 저분은 상당히 높은 분 같이 보이죠. 어, 예전에 사실 버스 차장은 조금 이렇게 높다고 보기는 주로 어렵고, 주로 이제 젊은 여성들이 많이 했는데, 여기 케이티엑스나 이런 데 차장은, 차장님은 상당히 높을 것 같아서 아, 이렇게 긴 장, 어른 장을 쓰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이것이 아니고 이 손바닥 장을 쓴다. 왜냐하면 차, 열차에 관해, 관한 일을 처리하는 분이다. 그렇게 되겠죠. 기관을 움직이는 기관사가 아닌 그, 그런 것이다. 네, 오늘 업무분장, 네, 업무를 나누어서 처리하도록 하는 것이다. 그래서 장은 손바닥 장인데 일을 처리한다는 뜻이다. 그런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